나는 이 사건을 조국 이름만 빼고 좀 냉정하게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달리 볼 여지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이 조국 이름 때문에 이미 느낌 저널리즘, 느낌 비평으로 가는 거야.
아하.
음.
다 나만의 답이 있거든.
네.
조국에 대해서. 근데 난 이 조국 이름 난 타국이라고 했으면 좋겠어. 타국. <laughs> 아니, 나 진짜 그냥 본질만 봤으면 좋겠다 얘가.
아, 본질을 봐야 된다.
본질이 중요하니까.
자, 조국이 위대하다 뭐 이게 아니야.
예.
국가 권력이 어떻게 남용됐고 그 과정에서 한 집안이 박살이 난, 그리고 언론이 어떻게 활용되고 악용됐고 이거를 보자는 거야.
음.
네.
그래서 넘기겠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이 지명되자마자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저 조국이는 저 사모펀드 저거 아주 그 범죄자다라고 해가지고 70여 곳을 압수수색을 때려버립니다.
아, 맞다. 예. 네.
그냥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사모펀드 다 날라갔잖아.
음.
그러니까 그냥 정치적으로 압수수색을 했다라는 거잖아. 그렇지.
네.
그러다가 최성해 동양대 총장이 검찰에 출석을 해서 정경심 교수가 동양대 표창장을 위조했다라는 식의 진술을 해버리고 이게 대대적으로 보도가 됩니다.
네. 네.
전혀 상관없는 사건 일 아니에요? 처음에 전혀 관계 없는 거죠.
사모펀드랑은 전혀 관계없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때부터 입시 비리로 프레임이
네.
아.
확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조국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있는 당일 밤 전격적으로 정경심 교수를 표창장 위조 혐의로 기소를 해버립니다.
음. 아.
한 번도 소환하지 않고.
네.
어.
근데 지금까지 나온 거에 결정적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최성해죠.
음.
그 진술을 했으니까.
최성해 동현. 거기서부터 이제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네.
근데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최성해는 당시 교비 횡령 의혹으로 검찰에 고발된 상태였어요.
네.
검찰이 무섭지.
어, 맞아.
최성해가 검찰의 회유에 넘어가서 모해 위증을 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관련 녹취가 있거든요. 2020년 12월 최성해와 조카가 나눈 통화 다시 한번 또 듣고 옵니다.
나는 그때 위기절명이었어. 왜 위기절명이었냐면은 정경심 교수가 우리 학교 있는 한은 우리 학교는 이상하게 흘러가게 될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조국이가 대통령 되면은 법무부 장관 돼갖고 순서대로 밟아가 되면은 우리나라 망한다 이 생각을 했는 거야.
그렇죠.
음.
매우 모해 위증을 했을 가능성이 높죠.
음. 네.
네.
거의 솔직히 말하면 99%잖아.
그렇지.
네. 그리고 최성해는요, 조국 장관이 자기한테 전화를 해서
예.
아휴, 최성해 총장님 표창장 발부 최성해 당신이 내 부인 정경심에게 그 표창장 발부하는 거 위임했다고 말 좀 해줘.
조국 장관이
조국 장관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얘기를 했어.
어.
최성해가.
아, 최성해가.
아.
그리고 그 녹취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래서 신뢰도가 엄청 올라가 버린 거야.
어.
녹취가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야, 이것만 딱 보면은 야, 조국 봐라.
예.
얼마나 구린 게 많으면은 최성해를 통해서 위증을 이렇게 부탁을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여론이 확 뒤집혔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기자가 시킨 거짓말이다 라는 이야기를 우리 기자님 앞에서 한 영상이
어.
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2023년 최성해가 어떤 연단에 서서 조국을 막기 위해서 내가 작업을 했다.
어.
이렇게 자백하는 영상도 있습니다.
네네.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그때 조국 전 장관을 전화를 바꿔줘서 통화했다고 하셨잖아요.
했지요.
그 녹취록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녹취록은 있다 했는 것보다 처음에 있다 소리 안 했어요.
녹취록 갖고 계십니까? 나중에 하셨죠.
예, 처음에는 뭐냐면은 녹취록이 자, 중앙일보 기자인가 기자가 이야기를 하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이거부터 확인해 주세요.
그 녹취록이 왜 없다고 이야기합니까? 있다고 이야기를 해야지 저 사람들이. 아니, 뭐 녹취록이 없다 하면 저 사람들 계속 세워댈 거라고. 그러니까
중앙일보 기자가 허위 주장을 사주했다는 말씀이세요?
중앙일보 기자인지 하여튼 뭐 기자가 한 80여 명 중에 한 사람이니까 잘 모르겠어요.
왜 또 말을 바꾸십니까?
어떤 기자인지. 근데
그러면 그때 사실과 다른 주장하신 거는 인정하세요? 녹취록 있으십니까?
녹취록이 없는데 있다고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라 그래.
근데 왜 있다고 하셨습니까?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이야기, 그 말이 뭐냐면
누가 그렇게 지시하셨나요?
기자 중에 한 사람이에요.
중앙일보 기자입니까?
와,
중앙일보 기자인지 뭐 KBS 기자인지 잘 모르겠어요. 오로지 저 이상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높은 자리에 가면은 우리나라가 더 이상해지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저는 작업을 했습니다.
조국.
작업을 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하나만 여쭤볼게요. 신인규 변호사님.
네.
지금 본 영상 본 적 있어요?
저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처음 보죠?
네.
박효석 기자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갑자기요?
이 자백한 거 잡았잖아요. 자백했잖아. 자백.
자백했죠. 이제 판결문에 저 최성해 총장이 조국하고 통화를 했고 위임했다고 해달라. 그 당시에는 다 그렇게 하지 않았냐. 우리 민희 이뻐하셨잖아요. 민희를 봐서라도 그렇게 해주세요라고 진술했다고 판결문에도 적혀 있어요.
판결문에도 적혀 있어요?
와, 진짜 미치겠다.
조국 장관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판결문에 돼 있다고요?
판결문에 적혀 있어.
아.
최성해가 조국한테 그렇게 들었다고 진술한 걸로.
아니 이 영상 어디 국가기관에 좀 제출 좀 하세요.
<laughs> 그래서 뭐 지금 뭐 사면이 이제 기화가 돼서 오늘 저도 이 자리에 나왔지만 사실은 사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런 것들이 켜켜이 쌓이고 나면 이 사건이 수사나 재판 당시에 왜곡됐던 것들이 바로 잡히는 시기가 언젠가 오지 않을까.
예. 음.
그 시기를 향해서 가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죠.
아, 그리고 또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악질적인 검사들의 모해 위증성 행위.
예.
대표적으로 하나만 좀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서울대 그 공익인권센터 인턴 관련.
아, 예, 예.
네.
이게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아, 좀 짧게 해야 되는데.
표창장만 많이들 기억하시잖아요.
네.
입시 관련해서.
예예.
네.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도 그때 이제 처한 이제 자리가 있었으니까 비판 논평도 내고 하셨었는데 뭐 인턴십 확인서, 체험활동 확인서 뭐 이런 것들이 허위다.
그렇지.
이렇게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십 확인서예요.
그렇지.
엄마는 표창장 주고 위조해서 주고 아빠는 인턴십 확인서 줬다.
아빠는 인턴 하지도 않았는데 확인서를 써줬다 이거야.
이런 구도. 예.
아.
그래서 그 대표적인 증거, 쟁점이 됐던 게 뭐냐면 사진 하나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바로
증거 쟁점.
예, 그 이 세미나에 조민은 인턴십을 위해서 나는 저기에 참여를 했다라는 주장을 했었고
예, 예.
예.
검찰에서는 참여를 안 했다라는 입장이었던 거예요.
네.
음.
이 관련해서 굉장히 슬픈 이야기가 많아요. 요거 좀 설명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 확인서에 담겨 있는 사실관계는 두 가지거든요. 세미나에 참석했다. 참석했다도 아니에요. 세미나를 위해서 인턴십 활동을 했다 이렇게 써 있는데 어쨌든 세미나에 참석했느냐 그리고 그 이전에 사전에 인턴십 활동을 했느냐 두 가지가 이제 사실 확인 대상이었는데 재판 과정에서 저 영상이 제출이 됐어요.
네.
여기 우리 딸 여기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제출을 했고 국과수 감정까지 했습니다.
어.
동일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 예전에 그 김학의 사건 때 김학의 이 국과수 감정했거든요.
예예예.
그 영상을.
네.
그때 써있던 게 동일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 결론이었어요.
예.
또 근데 김학의로 확인이 됐잖아요.
예.
조민 씨도 동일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써 있는데 조민도 본인이라고 그러고 정경심 교수도 최후 진술에서 어떻게 엄마가 딸을 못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저거 제 딸 맞습니다.
음음.
그리고 친구의 진술이
예.
예.
있잖아요. 친구.
그런데 그게 유죄 판결을 받았던 이유는 정경심 교수 1심 법정에서 조민 씨 고등학교 때 친구 두 명이
예.
음.
출석을 해서 난 조민 내가 그 자리 갔었는데 조민 안 왔다. 조민이 왔으면 내가 기억을 못할 리가 없다. 이러면서 인턴십 확인서를 보고 황당했다, 허위다. 이렇게 진술을 해요.
친구가 예.
응. 한 명은 한영외고 외국대학 가는 OSP반 동기였고 한 명은 대원외고 친구였는데 그래서 1심 재판부가 야 얘들이 거짓말할 리가 없잖아.
거기서 다 뒤집힌 거야. 그렇지.
근데 봤다는 사람이 서너 명 있는데 얘들이 거짓말할 이유가 없는데 안 왔대잖아. 그러니까 니네 말은 믿을 수 없어. 그래서 이 두 명의 진술을 근거로 해서 유죄 판결한 거거든요. 거기 안 왔다.
네. 네.
근데 이 두 명의 친구가 정경심 교수 1심 유죄 판결 끝나고 조국 대표 재판이 진행 중일 때 다시 한번 증인으로 출석했어요.
네. 네.
조국 대표 법정에.
예, 이 중요한 얘기입니다.
거기서 양심 선언을 합니다.
그 친구들이요?
아.
네.
뭐라고요?
저거 조민 맞다.
어.
내가 검찰 조사 받을 때도 조민 맞다고 진술했다. 딱 보자마자 조민이라고 했다. 근데 진술서에는 안 써 있어요.
와. 와.
두 명이 다 지금 봐도 99% 조민이다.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거는 그때 조민이 왔는지 안 왔는지 또는 대화를 나눴는지 안 나눴는지 자체에 대한 기억이 없는 거다.
음.
조민이 오지 않았다라는 기억이 아니고 진술서에 진술을 했는데도 그렇게 써 있다는. 그러면은 이제 1심에서 유죄 판결했던 근거가 사라지잖아요.
네.
판결 조국 대표 재판이나 정경심 교수 항소심에서는 판결이 뒤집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안 뒤집혀요.
아.
왜? 조민이 왔든 안 왔든 상관없어. 그거는 판단할 필요가 없어.
왜?
그 이전에 보름 동안 인턴 활동했다고 했는데 그거 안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판단 대상도 아니야. 그리고 그냥 뭉치고 넘어가 버린 거예요.
와, 진짜 너무 저는 아마 오세훈이가 조국 재판에 대해서 단 한 번이라도 제대로 들여다보고 이렇게까지 화를 내고 이렇게까지 분노하는지 나는 물어보고 싶어요.
음. 아하. 예.
아마 공부가 안 돼 있을 겁니다.
당연하죠. 할 생각도 없고.
예, 좀 그렇게 보면. 그래서 화 나 누그리고 그래 무식해서 이렇게 화가 났다면 내가 좀 제대로 알려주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음. 예. 아하. 예.
그런데 이번에 엄청난 새로운 사실이 밝혀진 게 있어.
아 그래요?
정경심 교수의 재판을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정도로 엄청난 새로운 사실이 이번에 밝혀졌습니다.
음. 예.
자, 천천히 잘 따라와 주세요.
이거는 아 예.
너 좀 따라와. 너도 문래동에서 이거 다뤄야 돼.
한번. 아 예.
아, 진짜.
아 배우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예예.
그래, 진짜 물레등에서 꼭 다뤄야 된다. <laughs>
정경심 교수가 징역 4년 선고받았어요.
예. 음.
징역 4년.
징역 4년.
뭐 때문에 징역 4년을 선고받았느냐?
어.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표창장을 위조를 해서 자신의 딸 조민에게 줍니다.
예. 어.
그래서 조민이 그것을 부산대 의전원 입학할 때 활용했다는 혐의로 징역 4년 선고를 받은 거야.
음. 예예. 어.
됐죠?
네.
자, 그렇다면 사법부는 정경심 교수가 표창장을 위조했다라고 판단한 근거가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 근거로 위조했어.
어어. 네.
판단한 근거가 있을 거 아니야.
네.
핵심적인 근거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걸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
그 당시 최성해 동양대 총장의 진술이 있습니다. 최성해가 뭐라 그랬느냐?
음음.
내가 표창장 발급 안 했는데? 요거를 이제 재판부가 인정을 한 거고요.
아, 진술을.
다른 하나는 동양대 당시 어학교육원 담당자 근무 내역이 있어요.
네.
그 근무 내역에 원래는
자, 요거는 잠깐만 갈라서 갈게요.
그렇죠.
요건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까
아, 요거 갈라서 가야 됩니다.
좀 이해가 안 돼, 저건.
네.
자, 다시 올려주세요.
예.
자, 내가 알려줄게.
네. 예.
일단 첫째, 최성해 진술이 핵심 근거였는데 최성해의 진술이 얼마나 신뢰할 수 없는지는 우리가 지난번에 다 다뤘죠.
음. 아, 저번에 영상. 예.
예, 수없이 다뤘습니다.
예.
그러니까 1번은 오늘은 뺍니다. 그렇죠.
어.
오늘은 2번에 집중해서 갈 텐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음.
자, 이제 내려주셔도 됩니다. 이게 뭐냐면, 자, 조민의 표창장 발급 날짜가 2012년 9월 7일이었어.
네. 음음. 네.
그런데 어학교육원 담당자 근무 내역을 봤더니 9월 7일에 근무했던 행정 직원이 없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발급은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였어.
예. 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예. 아, 이해됐어.
아, 이해됐지?
완벽하게 됐어. 어.
자, 그런데 그 근무 내역을 좀 올려주세요.
음.
자, 이게 이 근무 내역표가 사법부에 제출이 됐는데 이거는 동양대에서 작성을 해서 제출한 겁니다.
예. 예. 동양대.
자, 요거를 보면은 아까 표창장 발급일이 9월 7일이라고 했죠.
음. 9월 7일.
그런데 이 담당자 직원을 봐봐. 근무 종료가 7월 31일이고 근무 시작이 9월 24일이야.
예.
그럼 9월 7일에는 근무도 안 했는데 어떻게 표창장을 발급하냐 이거야.
아. 예예예. 예예예.
논리적으로 말 되잖아.
음음.
말 되지.
음.
자, 그런데 근무하지 않았다고 했던 그 공백기에, 그 공백기에 이 담당 직원이 문서를 작성한 게 이번에 새롭게 나왔어요.
공백기. 예. 어.
8월 24일 공백 기간입니다.
예.
그 공백기에 이 직원이 문서를 작성을 했더라 이거야.
어어어.
문서 작성한 거 올려주십시오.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새롭게 나온 거야.
아 네네.
작성을 했어. 그 담당자가 이모 씨인데 이모 씨가 이렇게 작성을 했어.
예. 아 공백 기간 중에.
이것만 작성한 게 아닙니다.
예.
또 있어요. 또 올려주세요. 이거 봐. 이것도 공백기로 알려져
9월 4일 날.
어?
있던
9월 4일.
어 했네.
9월 4일에도 또 한 거야.
예예.
자, 그래서 동양대가 근무 내역을 작성을 해서 사법부에 제출을 한 게 이게 혹시 조작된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어. 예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 가장 중요한 근거가 사라지는 거야.
그렇지. 박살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 근거가 다 박살나잖아.
어 네네네.
이 재판도 어떻게 할 거야? 대답해.
와.
저게 이제 추가로 조금 보충 설명을
네.
예.
드리자면 표창장 위조가 가능한지 이게 이제 쟁점이었잖아요.
네.
예.
근데 정경심 교수 측에서 지적한 게 크게 두 가지였어요. 일단 표창장 그 박지원 의원이 공개하신 표창장 사진을 보면 그 금박 리본이 있었어요.
네, 사진 봤죠. 네.
그걸 어떻게 위조하냐.
음.
그게 첫 번째 이슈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거면은 용지를 가져오는 수밖에 없다. 일반 A4에다가는 그걸 때려 죽여도 그거는 못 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죠.
예. 그리고 검찰은 계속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거는 포토샵을 가지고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그러면 한번 만들어봐.
어.
변호인 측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럼 니네가 할 수 있다고 한번 만들어봐.
예.
재판부도 그럼 다음 길에 만들어봐.
음.
음.
했는데 못 만들었어 결국.
결국 시연을 시도했는데 못했어요.
예, 법정에서 예, 프린트아웃까지 했는데 안 됐어.
예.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이거는 정경심 교수가 집에서 포토샵을 가지고 만들었을 수밖에 없고 그거 왜 그러냐면 직원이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근무를 안 했기 때문에 용지도 누가 줄 사람이 없었고 만들어줄 사람도 없었으니까 정경심 교수가 한 거다 이렇게 간 거예요.
음. 아. 아. 아, 그러니까 궁색하게 뒤늦게 갖고 온 논리였구나, 이게.
아.
예.
아, 근데 그것도 이번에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다 무너진 거죠 이게.
그렇죠. 아니, 그러면 이거 동양대가 제출한 건데 이거 조작한 거 아닙니까?
정말 나쁜 거지. 예. 그러니까 판사 입장에서는요, 우리가 많이 얘기하잖아요.
예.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얘기하면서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이런 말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아니 그냥 상식적으로도 그 은박 금박 딱지를 어떻게 위조를 해?
어.
의심이 가잖아요. 누가 봐도. 그리고
그렇지.
예예예예.
만들어 보라고 하는데 못 만들잖아.
아니, 그럼요.
어.
그러면 이거는 증거로서 가치가 없는 거고 이 주장을 아웃시켜야 되는 게
어 그렇죠. 예.
그렇지.
형사소송법과 헌법의 기본 원칙이에요.
예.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걸 끌고 와가지고 아니 최성해 이름이 써있는데 최성해가 이거 발급 안 했대잖아.
다른 걸 끌고 와가지고.
<gasps>
어.
그런데 그거에 관해서 그런 반증이 없었냐.
그것만 믿고.
그럼 다른 증인들한테 표창장 발행할 때마다 최성해한테 가갖고 도장 최성해가 찍었냐?
너무 많아.
아니 제가 찍었는데요. 담당 직원이 갖고 있는데요. 직인도.
그러니까 위임 받았으니까.
그럼요. 다 당연히 그러는 건데 그런 여러 가지 증거가 있는데 다 무시하고 표창장 위조된 거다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러면 저 담당 직원이 어떤 특정한 기간, 다시 말해 표창장이 발급된 기간에는 근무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문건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예, 예.
그러면 그 담당 직원이 근무하면서 생산해낸 문서 같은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혹시 다 자기들이 없애고 이것도 조작을 해서 제출한 거 아닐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의심.
아니지, 이거를 원래 확인해야 되는 건 검찰의 책임인 거예요.
그렇죠.
이게 제대로 된 건지를. 근데 검찰이 그걸 확인할 리가 없잖아. 오히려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유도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 기간에 없는 걸로 표를 그려달라고 했을 가능성이 있으니 동양대는 걱정이 없지. 만드는 직원 입장에서는 총장이 시키고 검찰이 시키고 하면 당연히 이렇게 만들.
검찰개혁 문제는 어느 정권이 들어서든 간에 중요한 과제가 되는데, 첫째는 이제 검찰과 손잡지 않는다, 즉 검찰 이용하지 않겠다는 정권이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 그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계획을 가지고 실행할 수 있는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는 법무부 장관이 그걸 시행하게 되면 검찰에서 법무부 장관이 뒤를 팔 가능성이 있거든요. 소문을 흔들어가지고 이 사람을 낙마시킬 수도 있는 그런 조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주 강골 있는 사람, 그리고 깨끗한 사람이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